윤희님의 댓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윤이 선수 다시 돌아와줘서 고마워요. 두 선수 모두 이번 시즌 화이팅! 이라고 해주셨는데 댓글을 고른 이유는 그 닉네임이 윤희더라고요. 그래서 같은 윤희로서 댓글을 뽑아보았습니다.
윤희님에게 한마디도 해주시죠.
윤희님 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팬들께 이번 시즌 기억에 남는 선수로 더 열심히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
저는 여기 미들블럭이라는 님께서 이제 저 득점하고 밝은 얼굴로 이제 세레머니 하는 거 볼 때마다 저도 같이 밝아지는 기분이라 너무 좋아요 하고 이제 길게 저희 흥국생명 응원 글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, 네, 저도 밝은 얼굴로 이제 세레머니 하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걸 또 알아주셨으니까 저 이분으로 하겠습니다.
한번 보여주시죠. 밝은 세레머니.
그건 코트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경기장에 오셔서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
광고 그거 넘어가는 거 같아요.
이렇게 팬분들 글 너무 많이 남겨주시고 저렇게 응원 댓글 남겨주신 분 저도 꼭 행복 배구 하겠습니다. 최윤이 화이팅!
변지수 화이팅!
<laughs>